자, 여러분도 보셨죠? 어, 미국에서 속보가 나왔는데 어, 코인 시장도 그렇고 미국 선물 시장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도 대체거래소에서 좀 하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 때문이죠. 뭐 미국의 지역은행 부실이 터진다. 이 소식이 들리면서 미국 증시가 일제히 하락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전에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가 터졌을 때 미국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금융 시스템의 위기는 이전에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때 가장 큰 충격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실리콘밸리 은행에 문제가 생겨서 증시에 큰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마치 뭐 예견했던 것처럼 빠르게 인수 절차가 들어가서 이 상황이 무마가 됐습니다. 지금 지역은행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실리콘밸리 은행보다 규모가 훨씬 적습니다. 그런데 지금 왜 시장이 그렇게 충격을 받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과거 이천팔 년도 때 서브프라임 때의 그 충격을 시장이 아직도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미국 증시가 너무 과열됐다라는 것에 대해서 모두가 동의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어, 과열이다라고 이야기한 적 종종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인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전에 뭐 에이아이 버블로 뭐 올라오고 뭐 이것저것 올라오면서 지금 재료가 거기서 거기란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뭔가 시장은 항상 신박하고 새로운 그런 재료에 좀 반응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없는 가운데 시장이 그냥 오르기만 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약간 무섭고 공포감을 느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한 위험성을 인지하고 있다. 이렇게 크게 오르면 또 조정도 한 요 정도 받는 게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거든요. 얼마 전에 트럼프발 관세 하락은 좀 세긴 했죠. 어, 이게 하락이 한 이 정도 나오는 것까지 여기까지는 좀 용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어, 여기서 한번 더 팠단 말이죠. 그리고 올라오는 것도 조정이 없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조정이 없이 올라왔으니까 만약 떨어진다고 해도 한 이 정도 떨어지는 것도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손실을 볼까봐 이게 만약 떨어지게 되면 뭐 대략적으로 그냥 기술적 하락만 해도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밑으로 열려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피하려고 좀 투자자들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의견은 또 궁금하실 거예요. 미국 시장 그럼 정말 여기까지가 최선인가? 근데 제가 계속해서 테슬라 주가를 많이 주목을 하고 있거든요. 테슬라 주식을 보면 많이 오른 것도 맞긴 해요. 그런데 차트가 이게 굉장히 이쁘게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어요. 앞에 있는 저항까지 정확하게 도달한 건 아닌데 살짝 도달했다가 이게 한 번에 뚫으면 오히려 안 좋은 거예요. 오히려 안 좋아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쉬지 않고 올랐기 때문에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나라 증시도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여기서 살짝 조정을 주고 있단 말이죠. 이게 끝이라서 내려가면 또 할 말이 없지만 테슬라만큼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호재를 많이 갖고 있는 회사도 없어요. 자, 우주산업, 그리고 전 세계에 인터넷 보급되는 거 스타링크, 그리고 로봇 산업까지 이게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세력이 언제 보내느냐의 차이인데 이 주식이 만약에 정말로 뭐 고점을 찍고 떨어진다, 저는 그러면 미래를 생각해서 또 사도 되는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여기서 만약에 이게 차트를 이쁘게 만들었기 때문에 돌파를 하면 다시 한번 이 테슬라의 열풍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차트라고 생각은 들어요. 제가 고점은 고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차트가 더 올라갈 것 같으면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거는 올라갈 것 같은 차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물론 제가 미국 주식 전문은 아니라서 더 이야기할 필요는 없는데 아무튼 차트를 이쁘게 만들고 있다. 그건 분명합니다. 자, 시장이 지금 격하게 반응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거는 미국의 그 금리 추이를 나타낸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때 미국이 미친 듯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가 일어났을 때 금리를 동결하기 시작했어요. 동결 이후에 금리를 이제 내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가 이 급격하게 올리는 금리 상황을 증시가 하락하니까 어, 그것을 막는 데 요인으로 작용이 됐습니다. 지금은 금리를 내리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그 지역은행, 소형은행들의 문제만이 아니에요. 그 문제는 지금 드러난 것이고, 지금 여러 은행들이 이런 비슷한 연체 문제 그리고 파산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건 미국의 은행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의 그 중소형 은행, 은행들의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 은행들도 부실한 은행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세히 말하면 이금융권 말하는 거죠. 이금융권도 지금 우리나라가 금리를 빨리 내렸잖아요. 그쵸? 어, 이금융권도 굉장히 부실한 상태예요, 우리나라가. 왜냐하면 부동산으로 돈잔치를 벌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돈을 더 많이 풀고 더 많이 돈을 빌려주고 수익을 더 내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어, 기업들도 생기기 때문에, 은행들도 생기기 때문에 어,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가 터지기 전에, 시스템 붕괴가 일어나기 전에 어떻게 할까요? 금리를 또 빠르게 내릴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금리를 이 회 올해 이렇게 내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속도가 더 빨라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겠다. 그래서 이런 기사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게 트럼프 쪽인 쪽 사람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영 점 오 퍼센트 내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 나옵니다. 어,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지금은 고점에서 좀 손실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는 사람들, 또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차익 실현하려는 사람들의 매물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규모를 봤을 때 이전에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보다 또 그때 일이 터졌을 때 어, 잽싸게 뭐 인수해서 상황을 무마시키는 그러한 조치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그런 조치 비슷한 것들이 또 나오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증시 차트만 보면 어, 빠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고 보긴 해요. 어, 기술적 하락이라고 하죠. 기술적 반등도 있지만 기술적인 하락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향권에서 어느 정도 좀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지금 당장 뭐 조정 나온다, 뭐 그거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지만 어쨌든 금리만큼은 이런 상황 때문에 어, 더 빠르게 내릴 가능성도 생기겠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또 시장이 이에 대해서 환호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리고 환율도 좀 안정화될 가능성도 있겠죠. 제 생각에는 만약에 이게 하락하고 뭐 대폭락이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끝물 다 가갖고 세력들이 다 던지고 우리나라 시장도 던지고 그럴 때는 역사적으로 보면 새로운 이슈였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트리거가 됐던 게 반복되기보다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이 갑자기 터지게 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역은행 사태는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에서 수습하는 것을 봤기 때문에 또 뭐 무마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자, 제가 기다리는 건 어쨌든 미국의 빠른 금리 인하, 그로 인해서 중소형주의 돈들이 또 분산돼서 쏟아지는 거, 그 상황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점을 보는 게 좋아요. 지금 이런 어, 앞에 당장 닥친 일들을 보면서 막 흔들리고 이러면 주식 투자 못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